액션!
얼른 이런 거.
넌 저기서 맨날 그러냐? 그 코스가 아니라고. 너 코스로 <laughs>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아, 나 진짜.
완벽한 점프 봤어? 어, 그림 너무 좋아. 이거 만원짜리 타이어. 아우 씨, 마음에 들어.
오늘 쓰면 이제 끝나지.
아, 그런 거야 또? 아이씨. 슈마커 새 거가 얼마야? 한 삼만 원에?
이만 원?
어? 아, 진짜? 얼마 안 비싸네.
사십 포인트.
아니, 사륜 버기, 아이씨.
배터리 갈 때가 됐나? 벌써 갈면 안 되는데.
트럭이 출동! 삐용 삐용 삐용.
아이씨.
아, 지금 구난하러 가는데 치면 어떡하니? 어우씨, 너무하네.
삼십삼 포인트.
아우! 그냥 가. <laughs> 괜찮아? 아이씨.
사십삼 포인트.
완벽한 점프.
안 돼!
야야야.
야야야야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이쪽 안 되지? 오, 오, 오.
가벼워서 돼, 쟤는.